할렐루야. 오늘은 에베소서 13번째 시간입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16절을 보시도록 합니다. 자, 이 성경 쓰기 열심히 하시고요. 또 이제 성경을 쓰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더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4장 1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내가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자, 여기 그러므로라는 건 1장부터 3장까지 요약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선택하셨고, 창세전부터 선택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치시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가 되게 하셔서 한 새 사람을 만드셨고, 이 한 새 사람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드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권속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것은 영원토록 이어지는 일, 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하는 것이죠. 자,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었다는 거죠. 자, 이런 하나님의 권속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이방인이나 유대인의 하나의 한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권속이 되어서 이게 이제 이걸 우리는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믿음의 백성들이 된 이 엄청난 일을 너희들이 그를 깨닫고, 이런 엄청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믿음의 엄청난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제는 합당하게 행하라. 그렇게 살아라. 그래서 여러분, 합당하다는 말은 저울에 이런 의미예요. 저울에 우리 옛날에 이거 추가 있고 저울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5kg 들면 이게 5kg가 될 때 균형이 잡히죠. 이게 5kg인데 이게 3kg가 되면 이제 1이 되잖아요. 쭉. 이게 뭐 7kg 되면 1이 되고. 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는 바, 믿음을 가졌다는 믿음과 믿는 사람들의 행동이 균형을 잡으라는 거죠. 균형을. 이게 합당하게 생활. 믿는 바만큼 믿는 사람답게. 그래서 오늘날 이게 이제 합당하게 행하라는 게 이게 안 돼서 안타까운 일인데, 우리는 여러분 성경은 이게 너무 멋있다는 거예요. 너무 좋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자녀면 당연히 그게 맞도록 합당하게 살아라. 임금이 됐으면 임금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 되고요. 대통령이 됐으면 대통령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 돼요. 그런데 대통령이라도요, 예비군복 입혀놓으면 어찌 되는 거 알아요? <laughs> 대통령 끝나고 나면 완전히 대책 없는 사람이 돼요. 이 예비군복이 우리나라에서 참 끝내줘요. 교수들이든 목사님들이든 또 하여튼간에 국회의원들이든 뭐든 예비군복만 딱 입히면요, 완전 무장해져야 우리 대한민국 끝내줘요.
어떤 옷을 입었냐에 따라서 그에 따른 행동을 하죠. 제가 지금 양복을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 행동을 이상하게 못 하잖아요. 그래도 여기에 맞도록 좀 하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리스도인다운 행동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리스도인다운 행동을 하는 게 행복이에요. 안 하는 게 행복이 아니라니까. 안 하는 게 불행이라니까. 자, 이 행복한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그러면 사는 것이냐 하고 알려주시는 게 2절이에요. 여기 보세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자, 네 가지 덕목, 네 가지 덕목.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자, 여러분, 이 믿음의 백성에 합당하게 행하는데 그 합당하게 행하는 가장 키포인트를 지금 여기 네 개를 가르쳐줘요. 자, 여기 이제 그 부르심을 받은 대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죠. 소명. 그래서 우리가 선 자리는, 성도가 선 자리는요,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합당하게 행동을 해야 돼요. 사랑과, 여기 보니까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이 나가야 돼요. 여러분 심령 속에 네 가지 덕목을 강력하게 키우셔야 돼요. 믿음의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뭐가 없어서 그러니까 변화된 거죠. 자, 여러분 가정에서, 자, 우리 부부간에 왜 결혼했나? 좋아서 결혼했다. 맞아요. 자식은 왜 낳았나? <laughs> 그냥 낳았다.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연인들의 생활. 우리는요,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았다. 결혼한 그 자리, 배우자와 나와의 관계에 믿는 자로서 배우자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으로 행하라는 거죠. 그게 있어야만 그리스도인답게 배우자와 합당하게 산다. 부모가 자식들에게요, 이게 있어요. 직장에서요. 직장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을 깨달으세요. 그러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으로 품고 그 성품으로 직장생활을 하세요. 교회에서는요, 물론 이제 아시겠죠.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성질내고 이게 아니라 겸손. 예? 막 교만해가지고 고개 빡, 나 구원받은 사람이야. 까불지 마. 나 이래도 창세전부터 구원받은 사람. 이게 아니라 겸손. 막 나는 성질이 지랄 같아서 뭐 이게 아니라 온유. 나는 막 참을 수가 없어요. 그건 안 돼요. 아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오래 참.
아, 저거는 용납할 수 없어. 딴 거는 다 해도 저거는 용납할 수 아니요. 용납하고. 자, 이게 합당하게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답게. 그러면 이 겸손이라는 게 헬라어로 이런 개념이에요. ταπεινοφροσύνη라. 이래서 이게 뭐냐, 이 당시에는 좋은 의미가 아니었대요. 그리스 로마에서는 비굴한 태도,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동을 할 때 이 비굴한 것, 우리 같으면 뭐 간신같이 이런 것들을 쓸 때, 아이 저 자식 간신 같네, 이게 이제 뭐 이 단어를 썼대요. ταπεινοφροσύνη, <laughs> 겸손이란 말을 썼대요. 참 문화가 많이 달라요. 헬라인들은요, 비굴하고 굴욕적인 노예적인 태도, 굽신거리고 복종하는 노예의 모습을 <laughs> 쓸 때 이게 뭐냐면 겸손이라는 단어를 썼대요. 자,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헬라인이나 이 로마 문화로 보면 겸손은 결국 자존감이 없는 사람, 나약한 성품을 가진 사람, 종 같은 그런 비굴한 사람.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이 당시만 해도, 아, 겸손은 종이나 하는 일이, 우리 같은 자유인들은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돼. 이제 폼 잡고 이래야지. 응? 그러면 안 된다. 이런 개념을 가졌대요. 그런데 성경은 어떠했냐? 구약에도 보면요, 이사야서 75장 15절에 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와 함께 거하신다. 놀라운 일이죠. 이제는 겸손에 대해서 생각을 구약은 바꾸고 있어요. 하나님은 말씀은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겸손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하늘 보좌를 버리고 오셨을 뿐 아니라 결국은 예수님을 통해서 사도들과 이제 성경에서는 겸손이라는 것은 이방인들이 말하는 그런 종적이고 불욕적이고 노예적인 굽신거림이 아니라, 겸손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그 모습, 겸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잖아요. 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보여주시고요. 또 제자들이 그거를 전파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신약의 성경은 이 겸손에 대해서 아주 우리의 귀한 덕목으로 이야기하시죠. 자, 온유. 헬라어로요, 프라우테토스라고 해요. 이것은 연약하나 유약한 것이 아니라 자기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힘이 없어갖고 뺏기고 착한 것 같이 <laughs> 여기는 이게 온유가 아니고, 힘은 있는데 자기를 절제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 혹은 다른 사람을 포용하는 것.
대접받을 수 있는 분명한 자격이 있는데 대접받기를 포기하는 것. 온유함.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데 당연히 권리를 포기하는 것. 자, 예수님께서 나는 겸손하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셨잖아요. 주님이 마음이 온유하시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니 창조주로서 당연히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그걸 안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겸손함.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온유하셨어요. 그래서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우리를 높여주셨어요. 여러분, 온유와 겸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덕목입니다. 반드시 이것은 갖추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그런 거 안 주셨네요. 아니요, 이거는 갖추어 가지. 왜? 믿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목사로서 목사로서 목사 말을 안 들어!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하면, 그러는 교회가 잘 되는 데도 많아요. 카리스마가 있다 이래가지고. 근데 그게는 온유함이 없죠. 저는 그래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은혜 받는 대로 하세요 하는 게 주님을 따르는 목사의 덕목이라고 생각해요. 온유함. 그 덕목을 볼 때는 카리스마가 없는 것 같지만, 아, 그런 카리스마 걔한테나 줘요. <laughs> 그 필요 없어. 우리 성도들이 그리 나가야 된다. 온유. 자, 오래 참음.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약점에 대해서 포용하는 거예요. 분노하고 보복하지 않고 참는 것이 오래 참음이라고 합니다. 용납. 다른 사람들의 그런 그 어떤 것들을, 허물들을, 때로는 부족함들을 포용하는 것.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네 가지 덕목은 결국 뭐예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은 믿는 자라면 당연히 갖추어야 될 요소라는 거예요. 당연히 갖춰야 될 요소. 자, 그리고 나서는 여기 보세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자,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 중요하지. 성령은 십자가의 은혜로 통하여 하나가 됐잖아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그 담이 없어져서 자, 권속이 되고 백성이 되고 하나 되고. 그럼 교회는 여러분 하나 되는데 힘쓰라는 거예요. 지켜라. 여기 보니까 힘써 지켜라. 하나 되게 하셨으니까 그걸 계속 유지하라는 거죠. 자, 힘쓰라는 거는 온갖 노력을 다하여 스푸타존테스라고 쓴대요. 헬라어로. 스푸타존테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것은 실패를 하더라도 반드시 시도해서 이루어내는 개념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엄청난 것이죠. 어떤 목표를 딱 잡고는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애쓰고 온갖 노력을 다해서 목표를 도달한다는 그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 성령께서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죠. 성령이 하나 되게 했어요. 그런데 교회는 막 무너진단 말이에요. 갈라지죠. 교회 안에서. 이건 아니죠. 이거는 교회의 일이 아니야. 힘써서 뭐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도록, 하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라. 힘써라. 온갖 노력을 다해서 하나가 되도록 만들어라. 이게요. 이거. 와, 엄청나죠. 에베소 교회 여러분, 외부적으로는 교회가 그 박해를 지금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박해로 교회는 흩어지게 돼 있어요. 내부적으로는요, 거짓 선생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막 분열시켰죠. 또 장로들, 지도자들 중에 바울이 그런 경고를 했잖아요. 자기를 따르는 자를 만들려고 분열을 깨었고요. 또 이방인과 그리스도인과 유대인 그리스도인은 문화적으로 생각이 차이가 완전히 있어서 달랐댔죠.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하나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이게 이제 자꾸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으로 연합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자꾸 옆에서 쑤신단 말이죠. 힘써서 지켜서 아니야, 우리는 하나 됐어, 하나 됐어. 이걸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이 성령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가 되게 만들어 주신 것을 우리가 자꾸 나누면 안 돼. 지켜야, 지켜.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 되려고 만드는 것도 아니야. 지키는데 노력을 해. 그렇지 않는 거는 꺾어내야 된단 말이죠. 자, 교회 안에서도 이 하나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걸 지켜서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돼. 교회 생활은 이렇게 하셔야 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것이 들어온단 말이죠. 교회 안에. 야, 나는 경상도, 나는 전라도 뭐 이래갖고 지역병 파당이 생겨. 옛날에 그런 거 많았잖아요. 교회. 요즘도 지금 사실은 정치적인 거는 위험해요. 이 뭐 진보니 보수니 세상에서는 나눠줘도 교회에서는요, 진보가 있고 보수가 있고 생각 차이예요. 그럼 서로 장단점 아닌가? 그래, 하나 돼서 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사나? 우리가 무슨 뭐 진보 못 듣고 보수 못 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우선인데 진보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보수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안 좋은 것들은 고치려고 했었고, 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이잖아요, 교회는. 그래서 정치적인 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 갈라진다. 이거는 세상에, 그러니까 그런 세상적인 사상들을 우리가 접해 있지만 잘라내야죠. 지켜야 되죠. 교회에서는 진보도 없고 보수도 없다. 잘라내야죠. 교회에서는 뭐 경상도 전라도, 아 그거는 태어난 거고 그게 어쨌다는 거야. 경상도 사람은 경상도 사투리 저처럼 쓰고 전라도 사람은 전라도 사투리 얼마나 재미있는데 서로 막 웃어가면서 이래 사는 거지. 충청도 좀 뭐 내려가유 하고 하면은 뭐 저기 돌 내려가유 하거나 뭐 집에 가서 웃는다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거 우리 웃고 그리스도 안에 사는 거죠. 그게 어쨌다고요.
지켜, 힘써 지켜. 지방색이 뭐 필요하면 네 편 내 편이 왜 필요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 만들었는데 왜 자꾸 하나 만드는 걸 깨가지고 네 편 내 편을 만들어? 아니야. 우리 그 선교 역사상 어쩔 수 없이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뭐 감리교 뭐 이래갖고 지역 분할도 있었지만 또 교단이 있지만 교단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지만 사실은 천국 가면요, 장로교인 여기 모여, <laughs> 침례교인 여기 모여, 이런 거 없을 거 아니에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어느 교단에 있든 간에 세속적인 게 통합이 안 되도록 걸러내야죠. 이게 힘써 지키는 거예요. 힘써 지켜라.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데요. 이 하나가 돼서 걱정이 없잖아. 분열이 없는데. 그런데 자꾸 세상은 우리의 육신을 통하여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오늘 에베소 교회도 이런 긴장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어떻게 알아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여러분, 우리의 성품을 성령께서 십자가로 주님이 하나 되게 하셨으니까 이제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는 모두가 하나예요. 그냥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용납하고 인내하고 오래 참고 온유하고 내가 주장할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장 안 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하고. 왜? 주님이 그리 만드셨으니까 우리는 그리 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 이렇게 행복하게 합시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봬요.